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꽃녤뾰입니다. 오늘은 어, 어 오늘은 한번 이렇게 제가 화면에 나오게 하는 법을 한, 한번 알려주려고 한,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. 요, 요 분은 예란입니다. 너무 예뻐요. 우선 이렇게 외계인 같이 생긴 거를 어, 깔아주시고 틱톡에 가면은
우리 반 담임쌤.
요렇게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, 자 여러분들 요거를 해서 여기 뭐라 해야 되지? 공유 같은 걸로 들어가면은 다 그 뭐냐 댓글 다는 데 있잖아. 그 아래에 있는 여기 이걸 누르시고 어 여기 있을 거예요. 라이브 배경. 그래서 여기 누르시고 그럼 이렇게 그 뭐냐 라이브 배경 완료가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요. 오! 이걸 바꾸고 싶다면은 외계인 가, 여길 가서 사진 설정에 가서 저는 이렇게 세 개를 먼저 했어요. 근데 바꾸고 싶은 거를 하면은 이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치킨 치킨 뭐 그런 건데 이걸 하고 싶으면은 라이브 배경 설정을 하면 됩니다. 뭐 오늘은 이렇게 했으니까 이만 끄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!